법무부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.
네.
지금 법원이 내란 특검, 김건희 특검, 채병 특검이 청구하는 영장을 줄줄이 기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영장을 또 기각을 했습니다. 장관님은 이렇게 줄줄이 영장 기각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동의를 하십니까?
지금 그 새 특검의 영장 청구에 대한 그 법원의 판단이 일반 형사 사건의 영장 기각률보다 한 2배 정도 높다고 저희들이 들었는데요. 어쨌든 그 국민 일반의 어떤 상식들 또 눈높이와는 좀 안 맞는 측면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내란 외환이라고 하는 중대 범죄에 대해서 법이 좀 더 심각하게 좀 봐야 되지 않겠나는 좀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다만 법무부 장관으로서 사법부의 전권인 영장 발부의 당부에 관련해서 제가 어떤 평가라는 것은 적절치 않습니다.
그런 영장이 국민의 그 눈높이에 안 맞게 기각이 되다 보니까, 물론 제가 말하는 국민은 모든 국민이 아니고 상식을 중시하는 국민, 양심을 중시하는 국민, 민주주의 공동체에 대한 애정이 있는 정상적인 국민을 토대로 드리는 말씀입니다. 그 국민의 눈높이에 안 맞는 이런 영장 기각이 줄을 잇고 있다 보니까 이 내란 재판 그 특별법, 여기에서 그 내란 사건을 별도로 담당하는 영장전담 판사도 두고자 하는 것인데, 이게 뭐 저희들의 그 이런 입법안 발의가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까?
저는 뭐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란 외환이라고 하는 헌정 질서를 파괴하고 법치주의를 훼손한 그 중대 범죄에 대한 재판 진행이 굉장히 지연되고 있고 공정하지 못했다고 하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충분히 의원님들의 입법 제안에 대해서는 그 취지에 좀 뭐 공감되는 바이고요. 어쨌든 그게 관련해 갖고서는 충분히 국회에 입법 제안권이 있다고 좀 보고 있습니다.
어쨌든 민주당 의원님들 다수가 이 내란 재판 특별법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어떤 입법이 추진되는 이 상황입니다만은, 저는 또 하나 과연 이런 부당한 영장 기각이 내란 재판뿐이겠는가, 일반 국민들도 수긍 못하는 재판이 어디 한두 건이겠는가 싶어서 형사재판의 배심제도가 지금 우리 운영되고 있듯이 영장심사재판에도 시민법관들이 참여하게 하는 이 제도를 도입하고자 지난 10월 27일 날 구속영장 국민참여심사제도에 관한 특별법안을 발의를 해놓은 사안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의견 있으십니까?
어쨌든 뭐 그 사법의 민주화라든가 또 국민적 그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충분히 그 검토해 볼 만한 또 전향적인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위원장님, 제가 제출한 법안이 빨리 논의 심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논의해 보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